자, 100번 가겠습니다. 자, 100번. 자, 얘 이 형태를 조금 기억해 놓으세요. an 플러스 1은 여기도 숫자가 있잖아. pan 플러스 q. 자, 여기도 상수로 돼 있고 q도 상수로 돼 있을 때는 얘는 반드시 이렇게 고칩니다. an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 p의 an 마이너스 알파 이 꼴로 얘를 고칩니다. 그러면 얘가 뭐가 되냐면 여기가 bn, 얘 bn 플러스 1 이렇게 되면 얘가 pbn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가 공비가 되는 등비수열이 됩니다. 누가요? bn이. 자, 이걸로 고쳐가지고 나중에 치환을 한 것을 원래대로 되돌리면 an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점화식 전부 다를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점화식 전부 다를 할 필요는 없지만 원래는 전부 다 해야지 당연히. 근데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 문제 나올 때마다 그것을 자기 걸로 만드는 게 유리합니다. 이게 이제 힘든데 또 이걸 한꺼번에 다 하다 보면 또 까먹고 또 까먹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부담도 되기 때문에 얘가 이제 좀 힘들다 이런 학생들은 얘를 먼저 하나 나올 때마다 그 문제가 나올 때마다 좀 하는 게 낫겠죠. 자, 봅시다. 자, an 플러스 1은 자, 여기가 숫자 pan 플러스 q의 꼴입니다. 숫자가 돼 있지. 자, 얘는 이렇게 합니다. 알파식. 자, 알파는 3분의 1에 p에 얘는 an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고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를 전개가 원래대로, 그럼 알파는 뭐냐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고쳤기 때문에 얘를 전개했을 때 얘하고 똑같아야 되잖아. 그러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는 3분의 1 an 마이너스 3분의 1 알파잖아. 그래서 이 알파를 이쪽으로 옮깁니다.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얘가 3분의 1 an에 플러스 3분의 2 알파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가 얼마야? 2다 이 말이에요. 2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쵸? 자, 그러면 3분의 2 알파가 2가 되는 거니까 알파는 3이 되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얘는 an 플러스 1 마이너스 3은 3분의 1에 an 마이너스 3 이와 같이 쓸 수 있다. 이렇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알파식을 쓰는 또 이유는 이런 게 있어요. 여기다가 알파를 요렇게 해가지고 알파식을 요렇게 쓰잖아. 그러면 뭐를 구할 수 있냐면 여기다가 an 플러스 1도 an에도 알파를 집어넣어. 알파는 3분의 1 알파 플러스 2 이렇게 해가지고 3을 곱하면 3알파는 알파 플러스 6이 되잖아. 그래서 2알파는 6 돼서 알파는 3. 이와 같이 알파를 바로 구할 수가 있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알파로 이런 식으로 놓는 경향도 있다. 자, 근데 사실은 얘를 이렇게 고쳐야지만 우리가 등비수열꼴로 우리가 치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가 bn, 그럼 얘는 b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Bn 플러스 1은 3분의 1 bn 이렇게 되니까 등비수열이지. 얘는 b1은 어떻게 되노? an 마이너스 3이 이제 그 bn이니까 b1은 a1 마이너스 3이 되겠지. a1이 1이니까 얘는 b1은 마이너스 2가 되고 그 다음에 공비는 3분의 1이 되는 겁니다. 그쵸? 공비는 3분의 1. 자, 그래서 bn equal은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2 곱하기 3분의 1의 n-1제곱. 자, 그래 놓고 원래대로 돌립니다. 뭐를 돌리나요? Bn 대신에 bn, 원래 bn이 아니잖아. an-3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얘가 마이너스 2의 3분의 1에 n-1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되겠지. 자, 그래서 an이 나옵니다. An은 마이너스 2에 3분의 1에 n-1에 플러스 3 이와 같이 돼요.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limit를 붙이게 되는 겁니다. 공간을 조금 둘까요? 자, 이렇게 두면, 자, 여기에다가 limit를 붙이니까 limit, 자, limit n이 무한대로 limit an 구했으니까 얘도 여기다가 limit n이 무한대로 이렇게 붙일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 0으로 가지. 그러면 얼마로 가노? 3밖에 안 되잖아요. 자, 그러므로 얼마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얼마다? 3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100번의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점화식하고 연계돼서 이렇게 하는 건데, 자, 얘를 조금 기억해 놓기 바랍니다. 아시겠죠?